다음은 호국 결의가 있겠습니다. 호국 결의는 비룡 용사로서의 충정을 다짐하기 위해 태극기를 향해 육군 복무신조를 제창하는 의식으로 대한민국 육군의 군인으로서 군 복무관 가져야 할 신조를 매일 아침과 저녁 정시 제창하며 가슴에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지상을 향하여 정향부! 결의! 복무 신조! 우리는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육군이다! 우리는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육군이다! 하나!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조국 통일의 역군이 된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조국 통일의 역군이 된다! 둘! 우리는 실전과 같은 훈련으로 지상전의 승리자가 된다! 우리는 실전과 같은 훈련으로 지상전의 승리자가 된다! 셋! 우리는 법규를 준수하고 상관의 명령에 복종한다! 우리는 법규를 준수하고 상관의 명령에 복종한다! 넷! 우리는 명예와 신의를 지키며 전우애로 굳게 단결한다! 우리는 명예와 신의를 지키며 전우애로 굳게 단결한다! 더! 전방을 향하여 정향부!
다음은 비룡용사 대표가 진군고를 울리겠습니다. 예로부터 북은 전장에서 명령을 전달하는 수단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진군고는 출정을 알리기 위한 북으로 출정하는 용사들의 사기를 드높이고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 용사들의 건투를 기원하는 의미로 세 번 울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두 번째는 사랑하는 부모 형제를 위해, 세 번째는 생사고락을 함께할 전우를 위해 울리겠습니다. 이어서 사단장님께서 우리 훈련병들이 진정한 육군의 비룡용사가 되었음을 알리는 선포를 하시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대한민국 육군의 비룡용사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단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군악대 연주에 맞춰 1절을 제창하겠습니다. 사단가 준비.
우리는 까막산 이상 빠진 민족의 방패 언제나 무쇠같이 타오르는 왕성한 투지 불기찬 사기 속에 인육된다 자유와 평화. 우리들 가는 곳에 휘날리는 승리의 깃발. 아, 여기 한데 뭉친 대한의 간석 25사단. 아, 여기 한데 뭉친 대한의 간석 25사단.
상승비룡 25사단! 바로!
다음은 오늘 행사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우리 용사들이 자신들을 진짜 사나이로 다시 태어나게 해준 부모님과 교관, 조교에 대해 감사와 존경의 의미로 경례를 드리겠습니다. 경례를 할 때 부모님들께서는 Thank you soldier 라고 크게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모님을 향하여 정향우! 부모님과 교관님 및 조교께 대하여 경례! 바로! 전방을 향하여 정향우!
이상으로 제19-18기 비룡용사 임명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모두 최정예!